자, 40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연구가요. Investigate 조사했습니다. The economic cost, 경제적 비용이죠. 비용, cost는 나쁜 겁니다. 그죠? 뭐, 꼭 나쁘다고 하긴 그런데 어쨌든 안 좋은 거예요. 비용은. Of prejudice. 잠깐만요. 이 편견의 비용, 편견을 가져서 좀 치르게 되는 비용인가 봅니다. Based on, 근데 그게 어디에 근거하냐면 blind assumptions. 와, 이것도 좀 추상적인데 이거에 근거가 되는 이것도 추상적이니까 정말 어렵습니다. 그죠? Blind assumptions. 그러니까 맹목적이라고 보통 번역하죠. 맹목적인 가정에 근거한 prejudice. 자, 이거 실제 사례가 나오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추상적인 채로 남아있으니까 빨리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문장. Researchers, 연구자들이, 그 연구를 한 사람들이 gave a group of Danish teenagers, 자, 뭐 덴마크 출신의 이제 teenager들, 10대들한테 gave 줬으니까 이제 뭘 주는지 나오겠죠. The choice, 선택권을 줍니다. Of working with one, 한 사람하고 일합니다. 누구 중에서? Of two people. 자, 두 사람이 어떤 차이가 있겠죠. 그 차이가 나는 두 사람 중에 한 사람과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이제 줬나 봅니다. 자, 그리하여 the teenager, 그 선택권을 가진 teenager겠죠. Had never met, 만난 적이 없어요. Either of them. 자, 둘 중에 누구도인데 잠깐만요. 이거 had never met either of them인데 요거 neither 써가지고 같은 뜻이 되게 발표자들이 한번 더 써주면, 다시 써주면 요 문장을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Neither를 이용해서 한번 써봅시다. 그 다음 문장 보지요. 그래서 one of the people, 자, 그 중에 한 사람들, 그 이제 선택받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겠죠. 한 사람은 had a name, 어떤 이름을 가지냐면 that suggested, 이거를 약간 암시하는 이름이겠죠. They were from a similar ethnic, 같은 인종적 or religious, 종교적 background to the teenager. 아무래도 저기가 이제 그리스도교 문화권이니까 약간 그죠? 성경에 나오는 이름 같은 걸 딴 이제 그런 약간 뭐 그죠? 토마스나 뭐 이제 이런 이름이었을 테고, 그러면 다른 한 사람은 종교적으로 좀 다른 그런 이름 아닐까 싶은데 볼까요? The other, 다른 나머지 한 사람은 had a name that suggested they were from a different ethnic, 다른 ethnic, 그러니까 뭐 약간 그죠? 러시아 느낌 무슨 무슨 비치, 그죠? 뭐 무슨 코프 뭐 이런 이름이나 아니면 약간 저기 이슬람 문화권의 어떤 그런 이름들요. Religious background 다른 이름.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읽어도 우리가 대충 머릿속에 그려지죠. 여러분들 이 누구랑 같이 일한다. 만약에 김철수랑 같이 일할래, 사카모토랑 같이 일할래 하면 아무래도 그죠? 뭐가 소통이나 이런 면에서 문화권이 같으면 편하니까 이건 그러니까 다른 문화를 차별해서가 아니라 본능적으로 좀 일하기 편하지 않을까라는 건데 문제는 이름만 보여준 것 같아요. 그죠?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The study showed, 그 연구는 보여줍니다. That the teenagers, 그 10대들입니다. 이제 고르는 10대들이에요. Were prepared to earn an average of 8% less.
얘들이 준비가 됐다고요, 갑자기? To earn an average of 8%. 자, 8% 적게 벌 준비가 되어 있다고요? 잠깐만요. 뭐 한다면요? They could work with someone they thought 그들이 생각하기에 came from the same ethnic or religious background. 같은 이제 요 이제 인종적이나 종교적 백그라운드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면 한다면이요. 그럼 8% 적게 번다라는 게 이게 실험에 이 학생들한테 보여줬는지 아닌지가 지금 좀 애매해요. 이 문장 조금 애매한데 끝까지 읽어보고 여러분, 저 발표자들이 끝까지 읽어보고 이 문장의 뜻을 다시 밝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실험이라면 쌤 생각에는 자, 너희들이 친숙한 이름을 고르는 대신 그 이름은 8% 경제적으로 너희가 손실을 볼 거다라고 말을 뭐 하던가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 문장만으로는 그렇게 해석이 안 됩니다. 아니면 쌤이 잘못 해석하고 있을 수 있으니까 쌤이 잘못 해석했다면 그거를 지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and 그리고 this prejudice, 이 prejudice라고요? 잠깐만요. 그러면 이게 prejudice라면 이게 좀 이상해지는데. 자, 일단 this prejudice가 뭔지 쌤 지금 놓쳤어요. 완전히 놓쳤습니다. 요거 발표자들이 얘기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prejudice죠? 같은 그 배경 가진 사람들과 일하면 이게 더 효율이 날 것 같다는데 여기서 지금 8% 적게 번다는 데서 어디서 지금 prejudice가 발생한지 모르겠지만 계속 갈게요. Was evident. 자, 이 편견은 명백해요. 명백했다. Among teenagers 사이에서 with 뭐와 함께 ethnic majority names. 종교적으로 다수인 이름들 as well as 또한 those 그들 with ethnic minority names. 자, 잠깐만요. 요 with는 얘를 수식하니까 여기는 자, 어렵지만 그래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그 덴마크에도 종교적으로 다수인 이름 뭐 토마스나 뭐 그죠? 그런 약간 그 문화권, 기독교 문화권 이름들을 가진 걔네들도 그랬지만 거기서 좀 소수인 거기서도 약간 아프리카계, 약간 뭐 러시아계 이런 애들 있을 거잖아요. 소수 애들도 그죠? 한테도 이런 선입견이 공통되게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아랍권에서 온 친구는 이제 아랍권에서 온 것 같은 이름을 골랐다. 뭐 이런 얘기겠죠. 와, 그리 엄청 어렵습니다. 계속 가보죠. 자, 그래서 그 teenager들은 were blindly 자, 맹목적으로 making assumptions 어떤 이제 가정을 만든 거예요. About 뭐에 관한 the race of their potential colleagues 잠재적 자기 동료를 맹목적으로 가정해버렸다. 그러니까 이름만 가지고 자기랑 더 편하게 소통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건 뭐 이런 요까지 읽으면 대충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자, they 그들은 then 그러고 나서요. Applied 적용합니다. Prejudice를 적용합니다. 자, apply는 something to 이렇게 하죠. To those assumptions. 잠깐만요. 편견을 그 가정에도 적용했다는데, 자, 쌤이 중간에 prejudice를 놓쳤더니 자, 가정, 이게 편견이 뭔지, 그 가정이 뭔지를 발표자들이 좀 찾아서 얘기해 주세요. 자, 그들은 그 편견을 그 가정에도 적용했어요. 또, to the point. 어떤 점에 대해서요. Where. 자, 어떤 점이냐면 they actually allowed. 자, 그들은 허락된 거예요. 아니죠, 아니죠. 자, 허락된 게 아니죠. 잠깐만요. 그들이 허락을 했어요. That prejudice. 자, 그 편견이 뭐 하도록 허락했냐면 허락한 겁니다. 그 편견이 뭐 하도록? To reduce, 줄이도록. Their own potential income. 자, 그들의 잠재적 손실을 줄이도록 허락을 했다는데, 자, 쌤이 아까 전에 좀 이상하다 싶었던 문장의 해석에 따라서 이 문장의 해석도 달라질 것 같아요. 쌤이 지금 계속 잘못 해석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바로 잡아 주시고요. 아니면 쌤이 잘 해석하고 있는데 지금 글이 약간 모호하게 흘러갔다면 그 점을 찾아서 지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문장일까요? 그래서 the job, 그 직업인데 required, 일이 할까요? 일. 네, required. 그 일은 요구했습니다. The two teenagers, 그 두 명의 teenager들에게 뭐 하도록? To work together. 함께 일하도록 for just 9 minutes. 자, 90분 동안 일하도록 했다는데 잠깐만요. 이게 이 마지막 문장에 의미가 있나요? 90분 동안 일하겠다는 말을 굳이 해줄 이유가 있나? 그것도 한번 발표자들이 얘기해 주세요. 읽을수록 더 어려워지는 글입니다. 자, 계속 가보죠. 이제 아, 요약문이네요. 자, 요약문 보면 좀 더 이해가 쉬워질까요? A study in which, 자, 어떤 실험 안에서요. teenager들이 expressed the preference. 자, 그렇죠. 선호를 표시했어요. To work with someone. 누군가랑 일하는 것에 대해서요. Of similar background에 대해서 이제 대부분 자기랑 같은 문화권을 골랐다는 건 이제 글에 나오니까 이해돼. 자, even at financial cost. 아, 그러니까 이게 경제적 비용 손실이 있는데도라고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걸 보니 아까 전에 쌤이 이상하다라고 했던 문장의 해석은 좀 될 것 같고요. 자, to themselves, 자기 자신들에게 너희들 같은 문화권에 있는 친구를 고르는 대신 뭐 이런 페널티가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들은 것 같죠. Suggest. 자, 어쨌든 이것이 암시합니다. That an assumption-based prejudice. 가정에 근거한 prejudice. 자, 가정에 근거한 prejudice라는 게 여전히 어려운 개념이라서 요 개념 발표자들이 좀 다시 한번 구체화시켜서 아니면 예시를 들어도 좋고요. 좀 얘기해 주세요. 자, 어쨌거나 가정에 근거한 편견이라는 것이 can outweigh, 무게가 더 나갈 수 있어요. 뭐보다? rational economic behavior, 이성적인 경제 활동보다 더 무게가 더 나갈 수 있답니다. 자, 당최 이 글의 핵심이 뭔지 쌤은 솔직하게 잘 모르겠어요. 발표자들은 똑똑하니까 이해해서 친구들한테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먼저 해주시고, 네, 그리고 아까 전에 쌤이 왜 이 글을 제대로 이해 못했는지 그거를 찾아 지적해 주면서 쌤을 좀 이해시켜 주시면 좋겠습니다. 야, 요약은 돼 있으니까 제목 정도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